마시고 조용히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성령 하나님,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소서. 내 양은 내 목소리를 듣는다고 하신 주님, 보혜사 성령께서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 생각나게 깨닫게 하시고 장래일과 진리를 알리신 주님, 말씀하소서, 말씀하소서. 주님께서는 죄가 있다면 담이 쳐져 주님의 교통함을 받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지금 이 시간 나 자신이 죄성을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란 신신시 후월라야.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아, 너희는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이 세상은 하나님과 원수지간이다. 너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졌느니라. 너희 정체성을 깨달아라. 거룩하고 신부단장을 하라.
너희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이 땅의 아버지의 나라를 이루는 군사다. 세상을 밝히게 하고 세상을 썩지 않게 하고 세상의 아버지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다. 눌리고 값되고 포로된 자를 해방시키는 해방자의 사역을 해야 할 것이다. 그것이 바로 구원 사역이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마귀에게 눌려 있느냐. 해방자가 없구나. 구원자가 없구나. 니들이 구원자가 되어야 할 것이다. 조용히 가슴에 손을 대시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마음속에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손, 주님의 권능 우주의 참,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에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와 고요하게 흐르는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 영원히 주를 찬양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내 영혼이 찬양.
일어나서서 두 손을 높이 들고 주님의 영을 초청합니다. 주님은 창조주십니다. 주님의 영이 가는 곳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주님의 영은 마른 뼈를 살아나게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환경을 다 살려냅니다. 지금 이 시간 그 주님의 영을 초청하십시오. 주님께서 오늘 이 밤에 당신의 영으로 우리를 위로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호흡을 내쉬며 성령 받으라고 합니다. 주님의 영을 받으십시오. 더 부어주시옵소서. 란신신시 부올라얄라. 오늘 내 밤에, 오늘 이 밤에 내 영을 부어 너희를 모두 바꿔주기를 원하노라. 너희 눈과 생각과 마음과 환경을 바꿔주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약고 있는 악한 영이 진히 무너지기를 원하노라. 아버지도 가득가득 부으사 우리 생각과 마음과 눈과 가슴을 잡은 악한 영들이 다 떠나고 또한 몸 육체를 잡고 있는 모든 병마들을 잡고 있는 악한 영들이 결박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영을 가득가득. 란신신시 후올라얄라. 내가 너를 살려리라. 매여있는 너를 내가 풀어주리라. 이제 떠날지어다. 이제 큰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이제 큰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주님께서 명하신다. 잡고 있는 영들은 드러날지어다. 다 결박되었노라. 결박, 결박, 결박. 주님께서 명하신다. 큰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오늘 이 밤에 주님께서 여러분을 묶고 있는 어둠의 세력 해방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영이 가득가득 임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예수님의 얼굴을 구하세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세요. 그분의 영이 내려오십니다. 그분의 영이 내려오십니다. 간절하게 구하세요. 여러분의 묶임과 결박을 풀어달라고. 구세주이십니다. 구원자이십니다.
란신신시 볼라얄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네가 아픈 것을 내가 아파하노라. 이제 바뀌어지리라. 이제 바뀌어지리라. 이제 배로 위로를 받으리라. 네가 배로 위로를 받으리라. 주님의 얼굴을 구하세요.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을 묶고 있는 세력들이 무너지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님의 영이 임하십니다. 성령이 임하십니다. 오! 란신신시 볼라얄라. 두려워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를 바꿀 것이다. 이제 아픔이 떠날 것이다. 이제 치유가 급속하리라. 이제 치유가 급속하리라. 더 가득가득 부어주시옵소서. 더 가득가득 부어주시옵소서. 이들을 묶이는 세력이 진이 무너지기 원합니다. 자유케 되기 원합니다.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자유하리라. 성령 안에서 자유하리라. 란신신시 볼라얄라. 내가 너를 오늘 위로할 것이다. 너의 모든 것이 바뀌어나가기 시작할 것이다. 환시가 열리리라. 지금 환시가 열리리라. 환시가 열리리라. 하늘의 보좌를 내가 보여주리라.
오셔서 채워주소서.
간절히 주님의 얼굴을 구하세요. 주님의 얼굴 속에 성령님이 내려오십니다. 예수님의 얼굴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 속에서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그분이 부어주십니다. 흉한 결박이 풀어집니다. 사슬이 꺾입니다. 메마른 영혼의 갈급함에
예수님 목마릅니다.
란신신시 볼라얄라. 내가 오늘 너를 바꿔줄 것이다. 매인 사슬을 내가 풀어주기 원하노라.
기름 부으소서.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의 영이 가득가득 임하시고 있습니다. 불로 임하시고 있습니다. 바람으로 임하고 계십니다. 생수로 임하고 계십니다. 오! 가득가득 잡아주시옵소서. 세상의 영을 사로잡으사 자유케 하옵소서. 자유케 하옵소서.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았나이다. 병마로부터, 가난으로부터, 삶으로부터, 환경으로부터, 가족으로부터.
예수님 목마릅니다. 오시어 기름 부으소서. 주님을 사모합니다.